국내산 돈육으로 제대로 만든 온작 돈까스, 통등심, 통안심, 통치즈 돈까스 세 가지 구성으로 기호에 맞춰 선택할 수 있고요. 국내산 한돈을 통째로 사용하여 만든 돈가스로 돈까스 한 장당 그램이 백오십 그램씩입니다. 튀겨 나온 돈가스라 정말 조리가 간편하고요. 에어프라이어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조리해 주시면 바삭하고 맛있는 돈가스가 완성됩니다. 온작 돈가스는 세 가지 종류의 빵가루로 만들어서 바삭하고요. 이, 이 돈가스 소스, 사과, 파인애플, 양파로 만들어 진하고 감칠맛이 진짜 최고예요. 안심 돈가스로 월남쌈을 만들어 봤어요. 야채와 과일은 취향껏 준비해 주시고요. 소스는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온작 돈가스 소스에 무슨 무슨게 한 큰술을 넣어 잘 섞어서 월남쌈을 만들어 찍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여름이라 불 옆에서 요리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에어프라이어에서 돈가스 익혀주고 야채만 썰어 준비하면 이렇게 멋진 한 상이 차려집니다. 돈가스가 두툼해서 씹는 맛도 정말 좋습니다. 돈가스 월남쌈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정말 만들기 쉽고 너무 맛있어요. 온작 통등심 돈가스로는 김치나베 돈가스를 만들어 볼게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를 볶다가 양파가 투명해지면 썰어놓은 배추김치를 넣고 잘 볶아주세요. 고춧가루와 쯔유, 진간장을 넣어 한 번 더 볶아줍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오 분간 잘 끓여줍니다. 오 분 정도 끓인 후 대파와 마늘을 넣고 한 번 더 끓여주세요. 달걀을 잘 풀어주고 끓고 있는 국물 가장자리로 달걀물을 둘러주세요. 달걀물을 넣은 후로는 젓거나 뒤적이지 말고 그대로 익혀주세요. 에어프라이어에서 조리한 온작 통등심 돈가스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국물에 얹어주면 정말 맛있는 김치나베 돈가스가 완성됩니다.
온작 통치즈 돈가스로는 돈까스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 식빵 두 장에 온작 통치즈 돈까스 한 장, 돈까스 소스, 마요네즈가 필요합니다. 통치즈 돈가스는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서 치즈 안까지 잘 조리되려면 에어프라이어에서 이십 분 정도는 조리해 주어야 됩니다. 진짜 제대로 만든 치즈 돈가스이죠. 쭉쭉 늘어나는 치즈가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식빵을 토스트기에 살짝 구워 단면에는 마요네즈를 발라주고 온작 통치즈 돈가스를 얹은 후 돈가스 소스를 듬뿍 발라주세요. 짜지 않으니 많이 발라도 됩니다. 진짜 만들기 쉽고 너무 맛있는 돈가스 샌드위치. 냉동 보관 제품이라 구입 후 냉동 보관하고 필요할 때마다 냉동 상태 그대로 조리해서 반찬이나 간식으로 활용이 가능한 온작 돈가스. 꼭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